오늘 밤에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49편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셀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름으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셀라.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아멘. 옛날에 사냥꾼이 한 명 있었습니다. 사냥을 나가서 나무에 앉은 독수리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사냥꾼은 독수리를 잡으려고 화살을 겨누었습니다. 그런데 독수리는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고 어딘가를 열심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독수리의 시선 끝에는 뱀이 있었습니다. 독수리가 뱀을 잡아먹으려고 노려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뱀도 독수리를 인식하지 못한 채 꼼짝하지 않고 어딘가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뱀이 노려보고 있던 것은 개구리였습니다.
재밌는 것은 개구리도 움직이지 않고 뭔가를 응시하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개구리는 무당벌레를 잡아먹으려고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당벌레도 꼼짝하지 않고 옆에 있는 진딧물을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냥꾼은 그 먹이 사슬을 유심히 쳐다보다가 슬그머니 화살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끼고서 자기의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혹시 누가 나를 잡아먹으려고 노려보는 것은 아닐까? 다행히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보지 못했을 뿐 그를 잡아먹으려고 노려보던 존재가 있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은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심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사탄은 우리를 집어삼킬 기회를 엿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의 손에는 죽음이라는 칼이 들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기회가 되면 사탄은 그 죽음의 칼을 휘둘러 한 사람이라도 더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사람이 어리석은 것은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다는 이 보편적인 진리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처럼 먹고 배설하고 시간을 낭비하고 즐깁니다. 그럼에도 인생의 끝은 분명히 오고 있고 우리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 뒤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냥꾼의 화살이 가리키고 있던 독수리의 친구가 만약에 그 상황을 봤다면 아마 그 친구는 화살에 곧 죽게 될 친구 독수리를 향해서 조심해! 사냥꾼이 저기 노리고 있으라고 큰 소리를 지르거나 날아가서 친구를 밀쳐서 화살을 피하게 하거나 자기 목숨이 위험해질 수도 있지만 친구를 위해서 사냥꾼을 공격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와 같은 일이지요. 죽음의 사냥꾼의 먹잇감이 되어서 언제 공격당하고 죽을지 모르는 우리의 친구들, 이웃들, 가족들을 향해서 조심해! 죽음이 당신을 노리고 있어! 라고 경고하고 살 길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는 독자들에게 삶의 지혜를 전달하는 지혜시에 해당합니다. 시인은 직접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하는 말은 시인이 마음으로 깊이 묵상한 그 깨달음을, 그 명철을 알려주겠다는 뜻입니다. 3절이 시의 내용이 지혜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한다면 4절은 그 지혜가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그 지혜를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를 언급합니다. 4절 한번 더 읽읍시다. 시작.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시인이 비유에 귀를 기울인다고 말을 하는데 이 비유는 단어적인 의미는 속담 잠언입니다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 의미합니다. 수금은 시인의 지혜의 말, 그 오묘한 말을 전달하는 방식을 이야기하지요. 수금 자체는 악기의 한 종류입니다. 음악을 사용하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시인에게 주신 그 지혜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음악을 입혀 시적인 언어로 전달하겠다는 말입니다. 시편 49편 표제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시편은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입니다. 음악은 오늘까지 남아있지 않지만 노래 가사, 노랫말인 시편 49편은 우리에게 전해져 있습니다. 이 시편을 위한 원작자의 음악이 남아있다면 최상이겠지만 음악이 없다고 해도 노랫말을 통해 시인의 뜻과 의중은 충분히 전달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시적인 언어, 노랫말로 전달하겠다고 말하는 시인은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지혜의 말씀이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의 피조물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1절 2절 우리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누구에게 들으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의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들으라고 하지만 그 다음에는 세상의 거민들에게 들으라고 외칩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지혜이니 피조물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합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고 유용합니다. 그래서 뒤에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들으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합니다. 귀천 빈부, 귀한 사람, 천한 사람, 가난한 사람, 부한 사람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가 감히 실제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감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시인은, 아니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것일까요? 전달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지혜의 내용은 뭘까요? 이 시편의 주제가 될 것입니다. 이 시편의 주제가 될 말씀이 12절과 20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두 절이 비슷하지요? 사람이 아무리 존귀해도 죽지 않고 계속 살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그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짐승에게도 당연히 지능이 있습니다. 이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판단하고 무리를 지어 살기도 하고 짐승의 무리 안에서 계급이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짐승은 이성이 있지만 이성보다 본능의 지배를 받습니다. 먹고 마시고 배설하고 잠자고 종족 번식하고 그리고 죽는 일에 충실합니다. 하지만 짐승들은 옷을 만들어 입지도 않고 집을 지어 살지도 않습니다. 짐승들이 사는 삶에는, 짐승들의 삶에는 발전이 없습니다. 진화론을 이야기하지만 짐승들이 점점 진화하고 발전하고 있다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 시대인 2000년 전보다 지금의 짐승들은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사람이 보기에 짐승은 발전이 없습니다. 그저 생존하다가 죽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죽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죽기 싫다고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사실 부르짖겠지만 자연의 섭리에 따라 죽어갑니다. 나무와 풀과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존재감이 없지요. 사람이 자기 죽을 줄을 모르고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이 땅에서 아무리 돈이 많고 존귀하고 높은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호령하는 사람일지라도 실상 존재감 없이 사라지는 짐승들과 다를 바가 없다고 하나님의 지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죽음을 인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죽음을 인지하고 주어진 이 유한한 인생을 어떻게 하면 더 의미 있게 살 수 있을지를 고민합니다. 1분 1초를 의미 있게 살고 죽음을 준비하고 죽음 이후까지 대비합니다. 그런 사람 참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시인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반드시 있는 죽음을 알고 대비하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반드시 있는 죽음임에도 불구하고 죽음을 인정하지 않거나 외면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특별히 돈이 많은 사람들, 부자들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때 부자 청년이 고민하면서 돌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돌아가는 청년의 뒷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마태복음 19장 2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부가 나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부가 가져다주는 힘, 영향력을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권력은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부를 가지고 있으면 권력도 명예도 무엇이든 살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입니다. 자본주의가 공고해질수록 우리는 부의 힘을 더욱 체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해합니다. 부만 있으면 못할 것이 없구나.
그러나 아무리 부가 많이 있어도, 아무리 부만 있으면 못할 것이 없는 세상이라도 부가 죽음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할 수 없다고 시인은 꼬집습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부한 사람들이 뭐든 할 수 있다는 착각 속에서 살면서 생명도 돈으로 사려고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생명값은 하나님께 바칠 수 없다고 시인은 분명히 말합니다. 왜냐하면 생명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입니다. 생명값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8장 36절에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부자라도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돈을 다 끌어모아도 그것이 한 사람의 생명값에 미치지 못합니다. 5만 원짜리 지폐를 달까지 쌓아 올려도 한 사람의 목숨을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부자들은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남의 목숨은 고사하고 자기 목숨값도 지불할 수 없는데 말입니다. 얼마 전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70억 내면 미국 시민권을 주겠다고 이야기를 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미국 시민권이 70억이면 천국 시민권은 얼마여야 할까요? 주가 폭락, 모기지 사태, 전세 부동산 사기, 인플레이션, 토나우도 태풍, 산불의 피해도 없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 시민권은 얼마가 적당할까요? 하나님께서도 계산할 수가 없어서 자기 아들의 목숨값으로 우리를 구하지 않으셨습니까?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아나무인 교만한 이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영원토록 이 땅에 새기고 싶은 마음에 건물에 자기 이름을 새기고 땅을 자기 이름으로 만들고 심지어 나라의 이름에 사람의 이름을 넣기도 합니다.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해서 시인이 답합니다. 10절 다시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다 죽고 한 푼도 저승으로 가지 못합니다. 다 죽고 한 푼도 저승으로 가져가지 못하고 내가 모았던 돈, 내가 품었던 것들은 다 내가 죽고 나면 다른 사람이 가져가 버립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관 이야기를 아시지요? 이런 나이에 요절한 알렉산더 대왕은 죽기 전에 자신의 관 양쪽에 구멍을 내고 자기 손을 관 밖으로 내놓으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왕이 죽고 그의 관을 태운 마차가 사람들 앞을 지나갈 때 그의 관 양쪽으로 알렉산더 대왕의 손이 관 밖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 손에 뭐가 있었을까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빈손이었습니다. 공수래 공수거. 이 단순한 진리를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죽으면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돈으로, 권력으로, 명성과 지혜로도 생명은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사람이 아무리 잘해도 뛰어나도 많은 재물을 가져도 하나님 앞에서 그저 눈에 보이는 한 톨의 먼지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허세를 부리고 교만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운명이 정해져 있습니다. 14절 새 번역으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양처럼 스올로 끌려가고 죽음이 그들의 목자가 될 것이다. 아침이 오면 정직한 사람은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그들의 아름다운 모습은 시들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될 것이다. 이 스올은 지옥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아니라 죽음이 그들의 목자가 되어서 그들을 지옥으로 이끌고 갈 것이다. 정해진 죽음을 인정하지 않고 착각 속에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들에 대하여 그들의 운명을 경고한 시인은 자기는 그들과 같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5절과 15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셀라. 시인이 죄악이 따라다니고 환난의 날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그가 하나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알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유한한 존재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유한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복을 주시고 생명을 구하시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있는 겁니다. 시편 34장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에게 얼마나 잘해주시는지를 압니다. 시인은 잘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그는 잘 압니다. 지혜자도 존귀한 자도 어리석은 자도 모두 죽습니다. 죽는 것은 피할 길이 없습니다. 다만 살 길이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시인은 그 살 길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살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살 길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의 죽음도 죽음 뒤에 있을 심판의 운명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것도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시는 것도 믿지 못합니다. 믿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니까 영원히 살 것처럼 온갖 허세를 부리거나 염세주의에 빠지거나 소확행에 빠져서 세월을 낭비합니다. 살 길을 버리고 죽을 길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겁니다. 세상의 권세와 부와 명예와 지혜가 아무리 넘쳐나도 죽으면 모든 것이 끝입니다. 죽을 때 한 푼도 가져가지 못하고 살면서 대비하지 못한 죽음은 결국에 영원한 후회와 절망과 죽음만을 우리에게 보여줄 뿐입니다.
땅에 이름을 남기고 후손들에게 억만금을 주어도 죽어서 먼지가 되어 땅속에 지옥에 있는 사람에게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다는 말입니까? 영생을 누리며 살 기회를 발로 차는 어리석은 행동에는 답이 없습니다. 죽음을 인지하고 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을 운명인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 앞서가신 예수님의 길, 생명의 길로 부지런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